와콤 원바이와콤 소형 타블렛 CTL472는 가격이 매우 저렴하여 입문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작고 가벼워서 휴대가 용이하며 일러스트나 간단한 낙서에 적합합니다. 펜의 부드러운 인식과 필압 조절 기능은 작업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맥북에서도 사용 가능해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작업 시간이 줄어들고 사용감이 부드러워서 매우 만족합니다. 라는 후기가 이를 증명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액정 타블렛 xp-pen artist 12는 웹툰 제작과 드로잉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8192단계의 압력 감도로 섬세한 표현이 가능하며 그립감이 뛰어난 스타일러스 펜이 포함되어 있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편안합니다. 12인치의 선명한 화면은 작업의 몰입도를 높여주며 다양한 색상과 디테일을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노트로서 필기와 스케치도 손쉽게 가능해 창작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웹툰 작가나 아티스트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펜타블렛 웹툰 그리기 패드는 웹툰 제작에 최적화된 디지털 그래픽 태블릿입니다. 6.25인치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하며 8192 레벨의 압력 감지 기능으로 섬세한 선 표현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없는 디자인으로 지속적인 작업이 가능하고 다양한 소프트웨어와 호환되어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 웹툰 작가나 애니메이션 제작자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처음 시작하는 웹툰 작가를 위한 웹툰 드로잉 무작정 따라하기는 웹툰 창작의 기초를 탄탄히 다질 수 있는 훌륭한 가이드입니다. 이 책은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단계별로 구성되어 있어 기본적인 드로잉 기술부터 캐릭터 디자인, 스토리 구성까지 폭넓게 다룹니다. 다양한 예시와 실습을 통해 실력을 쌓을 수 있으며 웹툰 작가로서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소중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웹툰 창작에 관심이 있다면 꼭 추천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